오늘은 Blue Springs State Park에 가봤습니다. 이곳은 겨울철에 마나티를 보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오늘은 400마리가 넘는 마나티가 관찰되었다고 합니다. 블루스프링스의 물은 연중 수온이 약 22도로 유지됩니다. 그래서 겨울이 되면 주변 강이 차가워질 때 마나티들이 이 따뜻한 샘으로 모여듭니다. 오늘은 특히 엄마 마나티와 새끼 마나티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맑은 청록색 물 안에 수십 마리씩 모여있는 장면이 계속 이어집니다. 겹쳐 있거나 천천히 움직이거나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에너지를 아끼고 체온을 유지하는 중입니다. 마나티는 하루 대부분을 쉬거나 먹는 데 씁니다. 하루에 자기 체중의 10% 가까이를 먹는 초식동물이고 수중에서는 생각보다 굉장히 느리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가끔 이렇게 몸을 뒤집는 일종 rollover 동작도 합니다. 장난처럼 보이고 방향을 바꾸거나 편한 자세를 찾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새끼 마나티들은 엄마 곁을 거의 떠나지 않습니다. 보통 1, 2년 정도는 계속 붙어 다니면서 이동 경로와 생존 방식을 배웁니다. 이렇게 많은 개체가 한꺼번에 모여있는 날은 블루스프링에서도 꽤 드문 날일 것입니다. 이곳에서는 마나티 보호를 위해서 수영이나 접촉이 엄격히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멀리서 관찰만 가능합니다. 마나티를 충분히 보고 난 후 다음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이후에는 카사다가라고 하는 곳에 들렀습니다. 카사다가는 플로리다에서 spiritualism으로 가장 유명한 작은 마을입니다. 이 마을은 19세기 후반에 형성되었고 영매, 명상, 심령 연구 같은 활동을 중심으로 발전했습니다. 지금도 마을 곳곳에 리딩을 제공하는 공간과 역사적인 건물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곳이 카사다가 호텔입니다. 이 호텔은 오래전부터 상징적인 장소 역할을 해왔습니다.
카사다가의 호텔입니다.
호텔 안에 있는 시나트라 레스토랑에서 브런치를 먹었습니다. 오늘은 프렌치 토스트를 주문했습니다.
카사
카사다가는 분위기가 독특하지만 실제로 와보면 조용한 마을입니다. 신비함을 강조한다기보다는 그냥 역사와 생활 공간이 섞여 있는 듯한 느낌에 가깝습니다.
그냥
오늘은 이렇게 자연 속에서 마나티를 보고 그래서 브런치를 먹으면서 하루입니다.